어, 여기 그 마을버스 타고 내리는 곳이다, 내가. 강동구청역에 갈 때. 그치? 네?
맞아.
젤라젤라안젤라.
안 나와. 안 유명해가지고 <laughs> 얘한테 링크 보내달라고.
나 할래.
엄마 검은색 옷이잖아.
어, 그래도 불안해. 튀는 게 싫어.
난 할래.
난 안 할래. 난 어차피 이거 하면 이거 없는 대로 튀어.
젤라.
젤라의 브이로그.
아, 추워.
ご了承ください。なお、写真撮影の際にはマスクの着用をお願い申し上げます。
몇 푼, 몇 푼, 몇 푼 다 써있네.
어, 맞아. 맞아, 맞아. 장원급제 한 사람들이 이제.
정, 정 팔 푼, 정 칠 푼.
오빠 뭐 한다. 교대한다.
교대식 하는데? 근데 크게 안 해서.
우와, 멋있어.
와, 색깔 봐.
저기가 진짜 왕이
와.
원래 저 밖에는 다 초가집이었다고.
그치. 이런 높은 빌딩이 없었지.
여기 있는 거 다 그냥 복원한 거죠.
이거 이거는 임진왜란 때 완전 정부됐던 건물이라 가지고 선대하고 아예 중건한 거예요.
여기는 좀 그림이 색이 많이 바랬다.
그러게. 해가 잘 드나?
좀 옛날 거 같아.
아니, 위에도, 여기 위에 보면 색 덧칠을 안 했어.
경회로 모양 같은 게 있어, 저 위에.
음. 음. <gasps> 예쁘다. 아, 여기 가을에 오면 난리 나겠다.
원래 여기 자료 있어요, 예뻐.
그러니까 뒤에 단풍 확 지고.
그 여기 안에도 은행나무 되게 많고.
공의하고 신정황후의 배전이. 어, 이건 이천오 년에 복원한 거래.
그니까.
건청궁 창덕궁에 지어졌던 지붕재 띨당 등은
약간 우리나라 그런 건축물 같진 않아.
나는 왜 일본 느낌이지?
어, 약간 일본 느낌도 있고.
건청궁 서편으로 옮겨와 자신의 서재와 일부.
어? 아니네. 이게 이천칠 년에 복원한 건데.
여기? 그런 거 치고는 나무가 엄청 낡았는데?
엄청 새로운데? 천구백구 년에 회철된 후에 삼십구 년 조선 총독 미술관이 들어섰으며 이천칠 년에 복원하였다.
근데 여기 돌만 새 거 같은데?
어? 돌만 새거 같아.
돌만 새 거 같아. 나무를 또 어디서 이런 걸 구했을까?
건명합은 고종 삼십이 년 을미사변 때 전중왕과 살해된 집이.
기가 막히다. <laughs> 어.
그치?
덕수궁에 시신을 전시하고.
국왕은 나라의 국정을 책임지는 최고 책임자이시고 왕비는 국모이자 내명부와 궁중 여성을 통솔하는 분으로 산책 중에도 그 신분에 맞게 많은 수행원과 함께하고 계십니다. 관계를 말한 것으로 상첨을 마친 후 마음이 어지러워진 국왕께서 선왕들의 창가를 읊으시고 산책을 하시며 달래는 모습을 재현하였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.
아, 째릿째릿. 근데 다 식었어. 드립이라서.
구름이 완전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
깃털 같.
그치?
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날개 같아 뭔가 천사 날개.
만류하잖아.
흔한 일.
그 내가 너 그런 직업을 해라 내가 이랬어.
예약 대행 서비스.
어.
아니 그냥 암표 암표 그 암표 장사 암표 장사.
암표? 안 돼, 그건.
그래, 불법적인 일은 할 수 없어.
어.
이거 어떻게 먹어야지 이런 거.
떠서 양념 소스랑 같이.
실례하겠습니다. 저희 그리고 멘보샤, 배추찜, 홍소가지, 탕수육.
땅, 땅콩 크림 맛? 어? 땅콩 크림 맛? 여기, 여기, 저 위에.
아빠는 팔보채 이런 거 좋아하니까 그것도 시켰을 거고.
아, 맞아. 팔보채 좋아하지.
어, 어, 아빠 팔보채 좋아하잖아. 근데 여기 팔보채 해물 되게 신선하고 그래서 맛있, 맛있긴 하대.
음, 아, 팔보채 식으면 다 먹고.
하고 하랬는데.
달달 떨어.
무슨 조망 아니야?
응. 남산타워도 보이고. 근데 확실히 눈으로 봐야 예쁘다. 이게 안 담기네.
방면 우회전하세요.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.